안녕하세요 여러분, Retrend Realty의 브로커 레코드 이세윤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토론토 부동산을 이자, Sales, Inventory, Mortgage default rate 등의 여러 가지 앵글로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작년 가장 큰 화두였던 Interest rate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자에 관련해 두려워하고 있는 이유는 사실 두 가지인데요. 그중 첫 번째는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신 이번 상반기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있을지 모를 이자 상승입니다. 보통 이자의 상승은 집값 하락에 가장 큰 기여를 해왔기 때문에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점일 거고요. 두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 빠르게 올린 이자의 후폭풍이 이천이십삼 년 미국과 캐나다를 recession에 빠뜨릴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 때문입니다. 뉴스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미국 유펜 대학의 제레미 시걸 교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보통 이자를 올리거나 내렸을 때 그 영향이 실제 경제에 끼치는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보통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라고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자가 실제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것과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다른 문제인데요. 부동산은 여러분 모두들 알고 계시듯 사실보다 sentiment가 더욱 중요합니다. 오, 이번 달에 이자가 올라간대. 근데 보통 이자가 한번 올라가면 집값이 떨어진대. 라면서 마켓 전체의 sentiment가 바뀌면 실제로는 마켓의 문제가 아직까지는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체가 없는 문제가 실제적인 부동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사실 작년에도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 이미 인플레이션의 전조는 이천이십일 년 늦가을부터 있었지만 그때 Fed는 바로 대비를 하지 않아 인플레이션을 잡는 골든타임을 놓쳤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작년 지티에이 전체 average price 차트를 보시면 가격은 이월 백삼십삼만으로 피크를 찍고 삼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해서 칠월 백칠만까지 계속해서 하향했지만 그 이후로는 같은 가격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자는 구월에 영 점 칠오 퍼센트, 시월에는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각 가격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지금도 계속해서 전문가들은 이미 인플레이션의 하락을 나타내는 지표들이 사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Fed는 계속해서 이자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올해 일월 사일에 발표된 전년 십이월에 에프오엠씨 Meeting Minutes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자 하락의 계획이 아예 없다 라고 발표를 함으로써 인플레이션의 씨를 완전히 뽑아버리려고 하는 의지가 Fed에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토론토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inventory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그렇게 이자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어떻게 지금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느냐? 이자가 사 퍼센트나 오른다면 집값은 삼에서 사십 퍼센트가 떨어져야 하는 게 아니냐라고 이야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의 일 등 공신은 아마도 inventory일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new listing을 비교해 놓은 차트인데요. 작년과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 차트에서 주의 깊게 봐야 할 곳은 유월과 칠월의 차이인데요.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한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새로운 매물들이 비슷하게 올라오다가 칠월부터는 큰 폭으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현상은 삼 년 만에 COVID가 완화되면서 많은 가족 단위 여행들이 여름 휴가를 가면서 떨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이후에 가을 마켓을 본다면 이천이십일 년 가을 마켓 구월은 팔월과 비교했을 때 큰 폭으로 올랐지만 이천이십이 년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을 체감적으로 느꼈던 게 이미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왔을 때는 이자가 이 점 이오 퍼센트 올라온 상황이고 거기에 계속해서 이자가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이미 낮은 가격이라도 팔 수밖에 없었고 그 이후로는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 누구도 낮은 값에 집을 팔고 싶진 않으니까 집을 마켓에서 거두어들였고 그러다 보니 listing은 계속해서 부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해도 마찬가지로 이자가 떨어진다거나 유크레인과 러시아의 종전같이 global economic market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굵직한 뉴스가 나오지 않는 한 inventory는 계속해서 지금과 같이 낮은 수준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자, inventory 이야기가 나왔다면 세일은 당연히 빠질 수 없겠죠. 가격이 떨어지면 거래량은 당연히 함께 떨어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했을 때 사십 퍼센트가량 떨어진 칠만 오천 채로 집을 사는 사람들을 큰 폭으로 줄어들었지만 이천이십이 년에 COVID 이후 문을 닫았던 캐나다의 모든 대학들과 고등학교들이 대면 강의를 재개함으로 삼십구만 명의 international student들이 다시 캐나다로 돌아왔는데요. COVID 이후로 부모님의 집으로 돌아갔던 young professional들과 유학생들이 토론토 다운타운의 렌트 시장을 들썩거리게 한 결과로 지티에이의 부동산 리서치 기관인 얼바네이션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기준 토론토 렌트비는 전년 대비 이십육 점 팔 퍼센트가 오른 이천팔백이십 불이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Mortgage default Rate입니다. Mortgage default Rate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mortgage를 내지 못했는지를 확인함으로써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부동산을 진단할 수 있는 좋은 tool인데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에 씨엠에이치씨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큐쓰리까지의 온타리오 Mortgage default Rate인데요. 보시다시피 default rate는 이자율이 급격하게 올라간 이천이십이 년 큐투, 그리고 큐쓰리에도 계속해서 영 점 영칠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고 COVID가 한창이었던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음을 볼 수 있고 같은 시각 캐나다 전체 mortgage default rate가 영 점 일사 퍼센트, 미국 전체 mortgage default rate가 사 퍼센트 선이었던 것으로 집값이 캐나다가 두 번째로 비싼 온타리오의 default rate가 캐나다 전체에서 가장 낮았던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로써 온타리오의 대단한 부동산 buying power와 market resistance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또한 캐나다 은행의 stress test가 빛을 발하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토론토 부동산은 계속해서 유지될 높은 금리로 지금보다 가격이 더 하락할 수는 있지만 낮은 mortgage default rate와 계속될 low inventory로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계속해서 들어올 new immigrant와 유학생의 유입으로 렌트비는 소폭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에 분양한 콘도들의 closing 연달아 계획되어 있어 분양을 받았을 당시 충분한 여유 자금이 없었거나 높은 이자율로 mortgage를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 제가 작년 사월에 우려한 대로 많은 전매 매물들이 낮은 가격으로 마켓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